모든 기업들은 이윤 창출을 극대화하기 위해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를 내놓고자 많은 고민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디지털 환경이 빠르게 정착되면서 기업 간 경쟁이 심화되었고 고객의 선택을 받기 위해 고객 만족의 개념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여러 기업들은 고객 중심 경영을 목표로 소비자들에게 차별화된 상품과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기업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고객이 얼마나 만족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렇게 고객이 얼마나 만족하고 있는지 그 수준을 표현한 수치가 바로 고객 만족도인데요. 제가 앞으로 소개드릴 내용은 국내 대표 고객 만족도 조사제도 KCSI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KCSI는 어떤 제도이고 또한 어떻게 측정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산업의 고객만족도 KCSI 조사는 고객 만족에 대한 개념이 희박했던 1992년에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에서 한국적 특성에 맞게 개발하여 국내 최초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국내 산업 및 기업의 고객 만족 경영을 도입하는 밑거름이 되었으며 고객의 권익과 삶의 질 향상에도 일조해왔죠. 현재 KCSI는 조사 대상 산업이 국내 GDP의 74%를 차지할 정도로 대표성을 갖춘 고객 만족도 조사 제도입니다. 또한 여러 연구들을 통해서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 시장 점유율 등 재무적 성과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입증된 바 있습니다. 나아가 조사 결과를 통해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예측하고 이에 대비할 수 있는 장점과 우수성을 보유하고 있죠. 이에 따라 국내를 대표하는 많은 기업들이 KCSI 인증에 참여하고 자사의 CSI 모델로 채택하는 등 KCSI 전통과 공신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KCSI 모델은 요소 종합 만족도와 전반적 만족도, 재구입 의향으로 구조화되어 있으며 특히 고객 요구 품질별 만족도를 파악하여 개선 포인트를 제시하는 속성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KCSI 조사 방식은 성별, 연령별, 지역별 인구 분포에 따라 무작위로 선택된 12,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되며 100% 방문 면접으로 조사됩니다. 조사 후에는 산업별 분석 및 검증을 통해 최종 지수를 산출하게 됩니다. 고객 만족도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에도 KCSI는 다양한 상품과 새로운 서비스를 반영하여 객관적으로 기업을 평가하고 다양한 고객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